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우리는 돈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살아갈까요? 분명 돈은 소중합니다. 돈도 벌어야 되고 돈을 벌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사고 또 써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놓고서 돈이 좋다고 말하지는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돈이 좋다 그러면 천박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돈이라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돈을 어떻게 생각하고 그 돈을 어떻게 모으고 있을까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살아남고 싶다면 돈을 소중히 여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정신적인 기둥이 되는 탈무드에서는 태어날 때 가난한 것은 내 탓이 아니지만 죽을 때 가난한 것은 내 탓이다. 특히 죽음을 앞두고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재산을 전혀 쌓지 못한 것은 결코 용서받지 못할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에 흐르는 동안 유대인은 혹독한 방랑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농사짓고 살고 싶지만 안락한 땅을 염원하는 것은 꿈에 불과했습니다. 유대인이 간직한 씨앗은 비록 뿌리 내릴 땅을 잃었지만 수천 년이 흐르는 동안 유대인은 혹독한 방랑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농사짓고 살고 싶지만 안락한 땅을 얻지 못했습니다. 유대인의 가슴 속에는 살아남고 싶다면 돈을 소중하게 여겨라 라는 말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유대인은 오랜 유랑 생활을 했기에 토지를 소유하지 못했고 반유대주의 정책 때문에 많은 재물을 쌓지 못했습니다. 언제라도 거주지에서 쫓겨날 수 있다는 위기의식 속에서 유대인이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지혜와 돈밖에 없었습니다. 돈은 유대인의 안정을 보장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주는 등 더 큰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옛말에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보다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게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유대인은 물고기보다 물고기 잡는 법에 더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유대인은 신을 조롱한 적은 있어도 돈을 조롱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유대인은 돈이 그들의 육체를 온전히 보호해 줬기 때문에 신앙을 지키며 숭고한 정신적 가치를 추구할 수 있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유대인에게 돈을 버는 일이란 생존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자 절대적인 가치를 가진 일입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인데도 행동을 취하지 않는 것은 죄악이며 하늘의 벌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유대인은 반드시 성인이 돼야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여겼습니다. 유대인은 아기가 태어나면 그 말을 두드리는 소리로 새 가족을 맞이하며 심지어 태어난 지 일주일 된 아기에게 주식을 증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옹알일 때 벌써 동전과 지폐를 구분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돈이 있으면 원하는 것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조금씩 배워갑니다. 그만큼 유대인 부모, 아이에게 어떤 돈을 버는지에 대해 진지한 자세로 가르칩니다. 아이가 돈에 대한 기초적인 개념을 이해하고 흥미를 보일 때 유대인 부모는 두 번째 재정교육을 실시합니다. 돈으로 물건을 교환할 수 있다는 개념을 알려줍니다. 대부, 대부분의 유대인 가정에서는 아이에게 대가 없이 음식을 주거나 물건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모든 물건은 저마다가 가치를 가지며 돈을 교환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따라서 아이들도 원하는 물건을 얻기 위해 돈 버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아이가 사춘기가 되면 유대인 부모는 세 번째 재정교육을 실시합니다. 거짓 광고를 간파하고 지출 계획을 세우는 방법을 가르치고 나아가 수중에 적은 돈을 큰 돈으로 불리는 방법을 훈련시킵니다. 금전교육을 강조하는 유대인 가정과는 달리 보통 가정에서는 아이들에게 어릴 때 금전 교육을 소홀히 하거나 일부러 가르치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사회성은 세속적인 문화에 드러나 있습니다. 가장 세속적인 물건이 바로 돈입니다. 그만큼 돈을 제대로 이해하고 배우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렇듯 유대인은 돈에 대한 집착을 부인한 적이 없으며 오히려 돈을 세속의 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참 불가사의한 것입니다. 타국의 권력자가 유대인을 멸시하고 고향에서 쫓아내고 온갖 박해를 가했는데 오히려 그들은 돈 버는 재능을 이용해 안락한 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역사적인 아픔과 사명을 짊어진 유대인의 발걸음은 참으로 무거웠습니다. 그들은 굳건한 신앙을 유지하며 선조들이 만든 번거로운 규율을 대대로 지켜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대인은 어떤 인생 철학을 갖게 되었을까요? 탈무드는 유대인의 도덕관이 잘 반영되어 있으며 일상생활에서 따라야 할 행동 지침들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일의 일을 걱정하지 말라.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른다. 현실주의에 불필요한 걱정을 하지 말고 눈앞의 이익이, 이익에 급급하거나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볼 필요도 없다라는 생각을 말합니다. 즉, 멀리 내다보는 것보다 고개를 숙여 발밑을 살피며 성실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유대인의 속담이 하나 있다. 아무리 먼 길이라도 한 걸음씩 가면 도달할 수 있다. 아무리 짧은 길이라도 두 발을 떼지 않으면 도달하지 못한다. 유대인은 미래에 대한 쓸데없는 상상을 하지 않는다. 그들에게 인생은 사막을 횡단하는 것과 비슷하다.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착실히 나아가는 자만이 예측할 수 없는 고난을 용감하게 극복하고 최종 목적지에 이를 수 있다.
나탈리 포트만은 천구백팔십일 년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태어났다. 그녀의 아버지는 이스라엘 의사였고 어머니 예술가였다. 포트만은 세 살 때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 어머니의 예술적인 기질을 물려받은 포트만은 어릴 때부터 연기에 뛰어난 재능이 있었다. 천구백구십사 년 열세 살의 포트만은 영화 레옹의 주인공을 선발하는 오디션에 참가했다. 오디션이 시작되자 감독은 포트만이 너무 어리다는 이유로 그녀의 오디션을 거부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감독 앞에서 수차례 연기를 선보였다. 결국 포트만의 집요한 열정에 매료당한 감독은 그녀를 당당히 여주인공으로 발탁했다. 이 영화의 좋은 연기로 인정받는 포트만은 순조롭게 영화계에 진출할 수 있었다. 눈에 띄는 성취를 거둔 상황에서도 포트만은 여전히 현실주의의 사고 방식을 영향을 받았다. 그녀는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꽃벽 같은 배우가 아니었다. 진정한 연기자로 성장하고 싶었다. 포트만은 유명세와 돈이 주는 화려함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의 잠재력을 끌어내 최고의 연기를 보여주는 것은 인생 목표로 삼았다. 그녀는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해 심리학 학사를 취득했다. 유대인 문화의 핵심은 낙관적이고 강인하게 적극적이고 진취적이라는 말로 요약할 수 있다. 유대인은 독실한 신앙을 가졌음에도 내세에 대한 기대 때문에 현실을 부정하지 않는다. 현실이 아무리 불공평하고 불합리해도 꿋꿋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선량함은 유대 문화에서 아주 중요한 덕목이다. 유대인 문화의 핵심은 낙관적이고 강인하게 적극적이고 진취적이라는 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은 독실한 신앙을 가졌음에도 내세에 대한 기대 때문에 현실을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불공평하고 불합리해도 꿋꿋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선량함은 유대 문화에서 아주 중요한 덕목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대계 작가 프란츠 카프카는 체코 프라하의 사업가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예민하고 유약했던 카프카는 성격이 내성적이었습니다. 카프카의 부모는 아들을 실패자로 생각했습니다. 아버지는 카프카에 엄하게 질책했고 카프카는 언제나 깊은 자괴감에 빠져 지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 년이 지나도록 카프카는 적당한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결혼에 대한 공포 때문에 결혼 약속을 깨기도 했습니다. 그는 잇따라 찾아온 불행을 피해 숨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조부의 농장으로 내려간 카프카는 여생을 농사를 지으며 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카프카의 조부는 손자의 얘기를 듣자마자 그를 데리고 사과 농장으로 향했습니다. 사과 농장을 거닐던 조부가 사과나무 앞에서 말했습니다. 이 나무는 육 년 전에 심었는데 얼마 전에 줄기가 부러지더니 가지들도 힘을 잃고 말았구나. 카프카, 카프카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조부가 대답했다. 내가 마음이 약해서 나무가 다치지 않고 무럭무럭 자라기만을 원했지. 그런데 얼마 전에 몰려온 태풍을 견디지 못하고 부러지고 말았단다. 조부는 카프카를 또 다른 사과나무 앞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이 나무를 심은 지 일 년쯤 됐는데 줄기를 자른 뒤 계속 가지치기와 휘무질을 해주었지. 그랬더니 삼 년 뒤에 맛있는 열매를 맺었어. 그런데 작년에 가지치기를 많이 했는지 싹도 안 트고 순식간에 말라 죽었어. 조부 카프카는 세 번째 사과나무 앞으로 데리고 갔다. 이 나무는 두 번째 나무와 비슷한 과정을 거쳤는데 끝까지 살아남았어. 자기가 가진 영양분과 에너지를 열심히 열매로 보낸 거야. 이제는 가지도 무성하고 줄기도 튼튼해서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 사과나무 세 그루의 설명을 마친 조부는 카프카에게 이렇게 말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좌절과 아픔을 겪을 거야. 하지만 그럼에도 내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한 아름다운 것들을 계속 끌어낼 수 있어야 해. 남의 탓을 하거나 자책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된단다. 세 번째 사과나무처럼 자신의 모든 힘을 끌어모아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야지. 그러면 내 인생도 환하게 빛날 거야.
카프카는 조부의 말을 마음속 깊이 새겼다. 그는 평생 많은 좌절과 아픔을 겪으며 작품 속에 내면의 절망과 고독을 풀어낸다. 그럼에도 카프카는 선량한 평화주의자로 살았다. 인생의 주인은 그 누구도 아니고 바로 나 자신입니다. 모든 생각을 고통스러운 감정에 집중한다면 고통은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아름다운 활력, 재물, 영예, 지혜, 만족, 행복한 감정은 현실에 발을 딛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행복하고 만족한 현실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